안녕하세요, 달걀입니다. 오늘은 이제 막 입문하는 뮤지컬 초보에게는 재미있기가 정말 힘든 작품과 그 이유를 알려드릴 텐데요. 바로 뮤지컬 캣츠입니다. 첫째, 캣츠는 무대 가까이에서 봐야 진가를 알게 되는 작품입니다. 고양이 분장을 하고 진짜 고양이처럼 안무를 하는 게 포인트거든요. 스물네 팀이 서로 다른 고양이 분장을 하는데 멀리서 보면 이 고양이가 저 고양인지 분간이 안 돼요. 고양이 습성을 모방한 안무라 엄청 섬세한데 멀리서 보면 제대로 보일 리가 없습니다. 그런데 입문자들이 대뜸 브이아이피석부터 시작할 리가 있나요? 보통 싼 좌석에서 시작했다가 뮤지컬에 빠지면 그때부터 좋은 자리 찾아가는 게 일반적이죠. 둘째, 무대 변화 없이 거의 단 하나의 세트장이 주구장창 이어집니다. 왜냐고요? 좋게 말하면 옴니버스식이지만 나쁘게 말하면 서사가 없어요. 사람들이 뮤지컬에 매료되는 이유 중 하나가 화려한 볼거리잖아요. 여기에는 세트나 무대 장치의 변화도 큰 부분을 차지하는데 우선 세트장이 하나로 픽스되다 보니까 지루해지기 십상입니다. 다른 좋은 작품들부터 시작하시기를 추천드릴게요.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좋은 공연 되세요.